자, 레디 액션!
이국주와 씬님이 함께하는 뷰티 으리.
아니, 나보다 흥이 많은 사람 처음 봐요.
저 오늘, 오늘 언니 만나려고 준비했어요.
와. 아, 진짜요?
네, 저 오늘 코스프레 했어요.
아니, 제가 이걸 입고 있을 때는 몰랐어요. 이렇게 창피한 옷인지 몰랐어요. 수염은 나랑 좀 다르네요.
어떻게 더 그려야 돼요?
저는 약간 그 뭐라 해야지, 이렇게 밀었는데 막 자란 듯한 샤프심, 짧은 샤프심 같은 느낌인데 여기는 지금 약간 사자.
아, 그렇구나. 그렇구나.
털이 막 자라서 막.
사자.
어우, 장난 아니다. 어머, 이분 뭐 하는 사람이야?
저는 메이크업 하는 사람입니다.
확실해요?
네, 원래 예뻐요.
나 맡겨도 돼요?
네.
나 맡겨도 되는 거예요?
<laughs> 네, 그럼요. 그래서 오늘 제가 할 메이크업은요.
네. 네, 이거예요?
어, 아, 이거 아니에요! 이런, 이런 거 아니에요. 이쁜 거, 이쁜 거 할 거예요.
이거 아니에요? 이쁜 거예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. 그래서 오늘 할 메이크업은요. 어, 이국주님과 씬님이 함께하는 팔십팔 사이즈 오 만들기 메이크업입니다.
근데 어떻게 해요? 나 백이십인데? 팔십팔이 아니에요.
일단은 어, 말라 보이는 메이크업이니까 이목구비가 굉장히 뚜렷해야지 상대적으로 얼굴이 좀 작아 보이고 그렇겠죠.
어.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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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래서 오늘은 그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.
와.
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
네.
자, 그래서 첫 번째로 파운데이션을 바를게요. 얼굴이 좀 하얀 편이시죠?
네, 하얗고 약간 홍조기가 좀 있어서 전문용어로 촌년병이라고 그러죠.
네.
네, 그런 게 있어요. 정확히 서울 사람인데 예, 촌사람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홍조.
네, 그래서 일단은 홍조를 먼저 없애려면은 네, 홍조를 없애는 메이크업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이 초록색 컨실러를 사용을 하는 건데요.
그렇지.
그래서 초록색 컨실러를 아주 부분적으로 먼저 발라볼게요. 카메라 좀 당겨주세요.
남자분이 해주는 것 같아서 기분 되게 좋네요.
아, 으리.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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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 우리까지 잘해주세요.
언니가 알려주세요, 멘트.
메이크업을 하고 나도 우리 나도 우리 나도 우리 가야지.
네, 으리. 어, 초록색 발라서 좀 얼굴이 홍조가 좀 많이 사라졌죠? 이대로 이제 잡티를 가리기 위해서 컨실러를 사용할 거예요.
음, 이거 요즘 술을 먹고 화장을 안 지우고 자는 버릇이 생겨가지고 모공이 콧구멍만 해졌거든요.
언니 피부가 조, 좋으시네요.
그것도 가려지나요?
모공이요? 모공이 콧구멍만 해졌다고요?
네, 엄청 커졌어요.
모공 없으신데요?
괜찮아요?
네, 진짜.
<laughs> 그거 들으려고 한 거예요.
이렇게 이렇게 꼭꼭 눌러서 발라주는 게 중요해요.
밥도 원래 꾹꾹 눌러 담아야지 좋잖아요. 뭘 꾹꾹 눌러 담는 게 가장 좋다라는.
그렇죠. 그렇죠.
감고 바로 와가지고 이따 그 뭐, 비니 좀 빌려주세요.
언니랑 똑같은 거 맞추려고 저 동대문 진짜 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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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미터 돌았는데.
이게 쉽지 않거든요, 이거.
네, 이게 없어요. 유행이 지나갔고.
아, 남자분들은 이런 게 멋있는 줄 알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절대 하지 마세요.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아이템이에요. 그러니까 절 보고 웃었던 거예요, 이런 걸 했을 때.
네, 그렇죠. 다음은 파운데이션 올릴게요.
아,
파운데이션은 조금 매트하고 커버가 잘 좋은 걸로 얇게 올려줍니다.
목 좀 들어보시겠어요?
아, 그렇죠. 그러니까 어디가 목인지 잘 모르겠어요.
언니 목 너무 피부가 너무 좋은데요?
그래요.
목 피부. <laughs> 목 피부가 너무 좋은데요?
자, 지금 약간 흥분됐으니까.
꼼꼼하게 피부를 화사하고 잡티 없는 그런 피부로 만들었어요. 자, 이제 본격 색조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색조를 들어가기 전에 약간 눈 주변에는 색조가 번질 수가 있으니까 눈 주변은 조금 파우더로 정리를 하고 할게요. 이렇게 주로 잘 번지는 부분을 이제 잘 커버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색조로 들어가 볼게요. 제일 재밌죠, 색조가? 와, 언니 무슨 색 화장 좋아하세요?
저는 어, 남자 꼬실 색깔이요.
일단은 제가 아끼는 핑크색 섀도우를 쓸게요.
와. 어, 새거 같은데요,
네, 새 거예요. 오늘 위에 샀어요.
어, 정말 못 살아.
그래서 일단은 먼저 눈두덩이 전체 베이스 섀도우를 바를게요. 조금 밝은 색깔로. 그래서 이렇게. 언니 오늘은 처음부터 끝까지 개그이기 때문에
뭐야? <laughs> 잘못 들은 것 같은데?
베이스를 깔았으니까 이제 색깔이 있는 핑크색 섀도우를 쓸게요. 쭝쭝쭝.
에이, 쫑쫑쫑 안 어울리네.
핑크색으로 색깔만 조금 냅니다. 눈을 떠보시겠어요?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여기서 이제 아이라인 그리고 그 다음에 좀 음영을 잡은 다음에 속눈썹 붙여볼게요. 아이라인 그리는 거는 제가 많이 다가가겠습니다.
예.
아이라인은 정교한 작업이기 때문에.
전 아이라인도 먹어요.
예, 드, 드세요.
칠해, 칠하고 나서 눈을 떠잖아요? 없어져요.
그럼 두껍게 그려야 돼요. 그러면.
그쵸?
네. 한번 떠보시겠어요? 오, 이 정도면 보이네요. 자, 눈을 떠보시겠어요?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. 네. 이 정도로 아이라인 그렸는데요. 예쁘죠?
지금 일부러 반반 해놓고 지금 잡는 거예요?
<laughs> 그렇죠. 그래서 아이라인 조금 길게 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음영 섀도우를 한번 해볼게요. 갈색으로. 자, 그래서 아이라인 자체를 한 번 더 이걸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조금 더 진하게 잡아줄게요. 그리고 위에 보세요. 게다가 언더의 삼분의 일을 메꿔줍니다. 되게 이미지 안 맞을 것 같아요. 이런 분장하고. 언더의 삼분의 일을 메꿔줍니다.
<laughs> 아, 개그 해볼 생각 없으세요?
생각 있어요, 언니.
아하.
언니 왜 자꾸 웃으세요? 저 웃겨요?
저도 사람 웬만하면 제가 웃을 입장 아닌데 되게 재밌으세요.
네.
<laughs>
근데 언니가 조금 눈썹이 그 얇아서, 그러니까 눈썹을 좀 두껍게 그리면 얼굴이 좀 작아 보일 수 있거든요.
아,
아무래도 면적이 늘어나니까.
얇은 게 있네요, 제 몸에도. 얇은 게 있어요. 화장은 제가 그러면 안 돼. 제가 고이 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. 그때 아, 양아치라는 거예요.
양아치.
<laughs> 앞에 쌩을 붙여야 돼요. 네.
생양아치. <laughs> 그래서 속눈썹 붙이기 전에 너무 자기 속눈썹과 따로 놀지 않게 뷰러 먼저 해주고 붙일게요. 살짝 까주세요. 네. 살짝만 집어주고 이걸 바릅니다.
음.
자꾸 예뻐질라 그래 나. 아니 오늘 예쁜 거 아닌데 나는.
저도 김보성 캐릭터 하면서 좀 많이 여자는 버렸어요.
아, 언니는 예쁠 거예요.
<laughs> 맛있는 거 드시나봐요. 호흡 불어드시네. 아니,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. 더 불안해, 더 불안해. 눈썹 그냥 눈 아래 붙이는 건 아니죠? 아, 불안해요.
눈 이제 봐주시고요. 그리고 속눈썹 찝어주면 앞에서 더 예쁘겠죠? 같이 찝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대망의 눈썹을 한번 그려볼게요. 눈썹 언니 잘 그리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.
아, 눈썹.
근데 눈썹을 음, 요즘 유행하는 일자 눈썹일 수도 있고 언니한테 맞는
되게 저 일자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일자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어울릴까요?
일자를 만들려면은 일단 미간 사이가 좀 환하게 다듬어 볼게요. 왜냐면 미간을 넓히잖아요? 여기가 줄어들어요. 뭔 말인지 아시겠죠?
음, 음.
미간을 넓히면
제 약간 모여라 눈, 코, 입 이거잖아.
어, 그래서 여기 좀 이렇게 넓게 잡으시면 여기가 이제 줄어들어서 눈이 이렇게 뒤로 가겠죠?
아니, 꼬집지 마세요.
<laughs>
괜찮아요. 연예인 불러놓고 막 꼬집고 막.
아, 죄송해요. 나 경찰서 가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이게 원래 머리 만져주면은 졸려야 되는데 지금 머리보다 얼굴을 만지면
변태?
아, 변태는 무슨 말이야. 그냥 취향이 그냥 성향이니. 뭐 그 변태까지. 아까 양아치 했으면 됐잖아. 어? 변태 양아치 만드는 거야 지금 저를?
아니 언니 아니에요. 농담이에요 언니 알죠? 이거 개그잖아요 이거 알죠? 저 그런 거 없습니다. 언니 존경합니다.
그런 게 있어요. 진짜 이쁜 사람한테 못생겼다고 하면 되게 웃겨요. 못생긴 사람한테 못생기다 하면은 슬프단 말이야.
아니야.
정말 변태한테 변태라고 하면 어떡해. <laughs>
그 다음에 이제 쉐딩! 쉐딩을 한번 해볼게요.
쉐딩 제일 중요하죠.
네, 제일 중요하죠.
아, 저 김보성 할 때 이쁘다는 얘기 되게 많이 들었어요.
그리고 다녀야겠다. 얼굴 작아서?
얼굴 되게 작아 보이고. 음.
턱 쉐딩부터 해볼게요. 언니 턱 쉐딩 재밌게 하는 법 알아요?
어떻게?
두 턱을 만들어요.
아,
이 다음에 쉐딩을 하면 됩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해요. 이렇게.
아 이러면 여기가 아 거기 딱.
그죠? 딱 없어지죠, 거기가. 자기가 딱 겹치는 부분이잖아요, 여기. 여기가 딱 없어지니까 제가.
근데 너무 웃길 것 같아. 집에서 이러면서 이렇게 치우면 너무 웃기지 않을까?
<laughs> 그래서 제가 웃겨서 그거를.
보기 좀 그래. 집에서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눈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그래요. 전 그냥 이렇게 할래요.
언니.
해야 돼요?
아니야, 언니 예뻐야 돼, 안 돼. 오늘 오늘 제가 그렇게 할게요.
다 했어요. 다 했어. 다 했는데 뭐 이제 와서 예뻐야 된다는 얘기 하면 뭐 하는 거야? 이미 다 봤는데?
알았어요, 언니.
정말. 다, 다 홀딱 벗겨가지고 그냥 오늘. <laughs>
아, 내 연예인한테 너무 마피아나, 이거.
시집 다 갔어 나 이제.
자, 그래서 쉐딩을 할 때는 일단은 이제 여기를 좀 잡고 위로 가면서 자연스럽게 하면은 티가 앞에서 봤을 때 잘 안 나요. 대신에 여기를 딱 잡기 때문에 여기가 뾰족해 보이겠죠?
음.
<laughs> 아니, 언니 괜찮아요.
아, 자꾸 해야 될 것 같아.
<laughs>
개그맨들이 이래요. 뭔가 해야 될 것 같고 막.
재밌, 재밌고 싶고?
어.
그래요?
나를 내려놓고 싶고 막.
그럼 인기가 많아지면 좋은 건데.
참 시집은 못 가겠지만.
이렇게 여기를 조금 뾰족하게 잡으면은 좀 티가 덜 나면서 잘 돼요. 그리고 옆모습을 볼 때 이, 이 광대 아래쪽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터치를 넣어주세요.
음.
그러면은 이제 티 안 나게 빡세게 할 수 있는 거죠.
빡세게.
네.
예전에 한 칠 년 전에 T존에 이렇게 그 뭐라 해야 되죠? 이렇게 하이, 어, 하이, 화이트 이렇게 주잖아요.
이거 쉐딩. 네.
그거 한참 할 때 그거 하면은 코 높아지잖아요. 이마 톡 튀어나오고.
네.
그래서 열심히 칠했다가 집에 있을 때는 어두워서 몰랐어요.
나가니까?
나왔는데 그냥 티예요. 얼굴에 티가 있는 거야.
코는 좀 잘해야 돼요, 코는.
와, 그래서 그때 이후로 아싸 그냥 안 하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.
스킬이 좀 있어요. 스킬이 일단은 여기 있잖아요. 눈과 코 여기 사이를 일단 조금 잡아주고, 근데 자연스러워야 돼요. 코는 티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 홀 전체를 약간 두르는 느낌으로 간 다음에 자연스럽게 내려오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그 다음에 디테일을 잡아야 돼요. 디테일.
어, 디테일.
네, 디테일이 있습니다. 조금 섞어서 적당한 조금 더 어두운 색깔을 만든 다음에 여기, 여기를 조금 잡고, 그 다음에 코, 코 허리? 코 허리 좀 잡고요. 그 다음에 내려와서 코 밑을 살짝 잡으면 조금 더 뼈가 안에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?
음.
그 다음에 하이라이트를 해볼게요. 그냥 일단은 얼굴 전체 바른다는 느낌으로. 근데 이제 턱은 웬만하면 피해서, 그래야 얼굴이 작아 보이겠죠? 여기 이마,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코 내려와 주시고, 그 다음에 얼굴 안쪽으로 해주셔야지 얼굴이 좀 이렇게 돼 보이고요.
제가 봤을 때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 오늘 게 제일 인기가 많지 않을까. 아무리 뭐 바캉스 메이크업 뭐 막 되게 여러 가지 많이 있지만 솔직히 얼굴 작아 보이는 거 자체가 여자한테 제일 관심이지 않을까.
그죠? 그렇죠.
솔직히 연예인들이나 배우나 뭐 가수분들이나 얼굴 솔직히 작지 보통 분들은 저만 하잖아요. 그렇죠? <laughs> 보고 있는 여러분 특급 하면 진 거예요. <laughs> 좀 현실성 있는 것 같아요. 좀, 좀.
네, 이렇게 잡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입술, 마지막 입술이네요.
저 요즘 그런 거 빠졌어요. 입술을 요즘엔 다 안 바르잖아요. 이 안쪽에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그라데이션 하는 거? 그런 거.
그러, 근데 그거 하면은 약간 어떻게 보면은 입술이 좀 부, 불분명하잖아요, 라인이.
아, 아,
그러면은 별로, 그러니까 이목구비가 커 보이는 거랑은 좀 반대라 그래야 되나? 그러니까 라인을 좀 잡으면 입술이 이제 자체가 튀어나오니까 이쁘지.
아. 아, 나 입 있다 딱 여기 보여주는 게.
네, 뭔가 딱 이렇게 이목구비가 딱딱딱 드러나니까.
아, 좀 몰랐거든요. 그게 그런 나름 그게 되게 섹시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렇게 했었는데 그게 아니다라는 거.
네, 그거 하면은 그러니까 여기가 넓어 보이는 거. 확장! 저는 그래서 라인을 웬만하면 잡아요.
내가 질문 안 했으면 너, 너희들 그렇게 하고 다녔을 거 아니야? 하지마! 다 라인을 따르지 않았다. 옛날에 김혜수 씨처럼. 모를 거예요. 어, 어리시죠? 그거 잘 모르죠.
그래서 브러쉬로 한번 립을 한번 해볼게요.
아, 나 이게 제일 약점인데.
뭐야? 브러쉬?
저 여기 되게 간지러워요. 여기 이런 거. 딴 데는 괜찮은데 여기가 너무 간지러워. 항상.
아, 여긴 아니고 이쪽만?
어, 어, 어.
거기는 어떻게 손으로 할까요?
아, 아니요. 뭘 해도 똑같긴 해요. 그냥 제가 참는 수밖에 없어요. 어떤 색깔 계열로 해주실 겁니까?
어, 역시 핑크죠? 핑크인데 조금 세련된 핑크?
음.
세련되게 너무 막 핫핑크 같이 안 하고 약간 섞어서 갈 거예요.
원래 이거 끝나고 밥을 먹었어야 되는, 밥을 먹어야 되는데 이게 지워지니까 먹으면 안 되겠는데요.
아, 아니에요, 언니.
아니, 그냥 빨대로 이렇게 넘겨가 바로 먹고 넘기니까.
아랫입술부터 라인을 조금 따볼게요. 간지러우시 말하세요.
저는 괜찮아요.
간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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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
음, 거기, 거기에요. 어, 거기요. 아, 거기요. 음.
내가 웃겨서 못하겠어. 아랫입술을 조금 더 면적을 확장을 할게요. 그러면 턱이 좀 짧아 보이겠죠?
턱이 길거든요.
이래야. 네, 여기 살 때문에.
어, 지금 턱까지 내려온 느낌 들어요, 지금.
<laughs> 그렇지 마요.
그죠? 어, 어, 거기, 거기 턱인데?
아니에요.
다 헷갈릴 것 같은데? 어, 내 턱인데?
아니에요, 언니. 거의 입술 밑에요.
아, 거기 턱이야! 턱이에요, 거기.
아니에요. 입술 밑에요.
아니요, 입술이었어요?
네.
아, 느낌, 기분 탓인가?
어, 기분 탓. 네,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. 블러셔는 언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약간 홍조기가 있기 때문에 블러셔 하면 오히려 더 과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.
아, 네.
자, 저를 봐주세요. 마무리가 거의 다 됐습니다.
마무리.
마무리, 어, 마무리, 마무리.
마무리. 마무리.
오늘은 백이십 사이즈 팔십팔 만들기. 백이십 사이즈 팔십팔 만들기. 저는 칠십칠인데 지금 약간 이것 때문에 오오 됐거든요. 백이십 사이즈 팔십팔 만들기 메이크업이 여기서 완료가 됐습니다.
아, 충분하다.
네, 중요한 점 아까 말씀드렸죠? 여기 눈 자체, 눈썹 자체를 최대한 뒤로 확장을 해서 얼굴을 좀 좁아 보이고 작아 보이게 하고, 입술도 라인을 딱 따고 웬만하면 이렇게 면적을 좀 넓게 해서 얼굴이 좀 가득 차 보이게. 그런 반면 얼굴이 좀 갸름해 보이겠죠? 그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.
아, 그래요. 감사합니다.
언니 예뻐요. 언니 저 선물이 있어요.
저도 챙겨왔어요.
네, 저 이거 뷰티인미 활동하는 거 거기서 뷰티인미와 글로시박스 콜라보 선물을 드릴게요.
아, 네. 어머, 어떡해.
언니 예뻐지세요.
나 이런, 너무 좋아해, 이런 거 주는 거. 어머, 진짜 감사해요.
어, 좋아요. 네.
열어봐도 돼요? 어머, 어머, 어머! 감사해요.
아.
지금 저 써, 써도 되는 거예요?
네, 그럼요.
저는 이제 쌤이 어떤 스타일인지 몰라가지고 그냥 저는 그냥 제 마음대로 챙겨왔거든요.
뭐예요? 저 칠십칠이면 돼요.
저는 육십육이라고 들었거든요, 매니저한테.
누구야? <laughs> 저 작은 것 같은데 이거?
근데 이게 제가 쇼핑몰을 하는데 다행히 제가 여성 빅 사이즈 쇼핑몰이에요.
네.
그래서 아마 작지는 않으실 거예요.
어, 저 언니. 제가 단골 피티 하겠습니다.
어, 세상에. 근데 우리 쪽에선 되게 말라깽이에요. 되게, 되게 말라깽이에요. 그래서 이게 뭐 뜯어보셔도 되는데 이거는 이제 수영복이나 이제 나시 같은 거에다가 입어도 예, 예, 이게 망사인데 아니, 아니, 아니.
뭐지? 아, 위에 걸치는 거예요? 근데 하얀색 뚱뚱해 보이는 거 아닌가? 아니야?
근데 이게 그 대신 안에 민소매를 좀 약간 긴 거, 타이트한 걸 입고서 입으면 이런 거.
아, 아, 아.
근데, 근데 오늘 얼굴엔 되게 아, 옷이 민폐 같고 되게 그렇긴 한데, 어.
약간 야, 양, 양 잡은 것 같아. 때려잡은 것 같아.
평소에는 이렇게 안 다닐 거 아니에요.
으이! 네, 그럼요. 평소에 이렇게 여성스럽지 않아요?
평소에는 그죠? 평소 되게 여성스럽게 다닐 거니까 이런 거랑 이건 이제 머리에 이제 바캉스 갈 때 놀러 갔을 때 이제 머리 이렇게 뒤에 자 리본 하면 뒤에 이제 리본 달렸으면 나 천상 여자다 이거 보여주는 거죠, 사람들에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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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 pretty. 아, so pretty.
어, 어, 여기가 뭘 해도 되게 되게 오늘 되게 공격적이고 그렇지만 이걸 지우면 괜찮다라는 거.
네, 그렇죠. 다음에 이거 입고 이거 입고 언니 메이크업 한번 할게요.
어, 세상에나, 어, 세상에나.
언니 제가 피피 할게요.
아, 아, 아.
제가, 제가 다 할게요. 어! 네, 제 유튜브 채널 놀러 오세요.
깜짝이에요.
제 유튜브예요.
아유, 네. 나중에 좀 이런 거 자주 불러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옆에서 계속 수다 떨게요.
네.
지금 바로 나만의 예뻐지는 비결!
바로
예뻐지는 으리! 으아 으아! 뷰티인미 앱
아, 네. 갖고 노는 모바일 앱 tvN go!
다운받고.
으리으리한 이벤트에 참여하세요. 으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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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리.